자, 안녕하십니까. 홍하상입니다. 오늘은 금강조 37대의 사장 금강치일의 죽음과 유언 편이 되겠습니다. 기업을 1400년씩이나 하다 보면 뭐 슬픈 사연이 많죠. 힘들고 어렵고 실패하기도 하고 다시 재기하기도 하는데, 이 1930년대 32년경에 지금 요 가운데 있는 분이 37대 금강치일 사장입니다. 금강조의 1400년 역사상 아주 불행한 케이스인데요. 자, 이때 일본은 중일전쟁의 와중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전쟁이 이제 벌어지기 시작하고, 일본군이 뭐 중국 본토에 상륙해가지고 뭐 전쟁을 하기 시작했죠. 그리고 이제 어마어마하게 중국 대륙을 뭐 한마디로 그냥 살육하고 했습니다. 일본은 모든 산업이 군수산업 체제로 전환했고, 국내 경기는 제로 상태, 즉 모든 산업은 다 중지되는 겁니다. 민간 산업은. 그래서 승승장구했지만은 결국 개인이나 기업한테는 아주 힘들고 불행한 시대였습니다. 바로 이 지금 아기를 안고 있는 이분이 37대 금강치일 사장님입니다. 요 옆에 있는 사람들은 뭐 직원인데요. 요쪽에 있는 사람들은 그 협력업체, 하청업체 같고, 요 두 분만 이제 이 직원인데, 요 무렵이 되면 그 금강조의 직원들은 전부 이제 다 회사를 그만두게 됩니다. 왜냐하면 봉급을 못 주니까 일거리가 없습니다. 전쟁이 터지면 민간 산업은 모든 게 중지가 됩니다. 그래서 돈을 벌 수 있는 거리, 즉 절을 발주하는 절에 주지스님도 없잖아요. 전쟁 와중에서 무슨 뭐 절 지금 질 수 없잖아요. 그 다음에 뭐 신사를 질 수도 없고 발주가 없으니까. 그래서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은 전쟁터에서 나가서 죽은 병사들의 관을 짜서 먹고 사는 일인데, 이것도 여의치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일본에 뭐 수많은 목수들이 있는데 그 목수들이 전부 다 그런 거라도 해서 돈을 벌어서 먹고 살라고 뛰어들었으니까 아주 관을 짜는 일도 레드오션이 돼버린 겁니다. 그래서 참 이 37대 사장님의 사진이 1932년 사진이 남아있다는 것 자체도 참 대단한 거긴 한데, 결국은 이 사장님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본인이 이제 그 날짜를 보면 1933년 9월 26일 아침이 됩니다. 아침에 바로 여기 지금 금강조 서문이고, 요 서문을 들어가면 사천왕사입니다. 그리고 요 안에 들어가면 금강조 집안의 선산이 여기 있습니다. 금강조라는 회사는 요 문에서 이렇게 지금 사람들이 걸어가고 있는데 요 뒤를 이렇게 딱 나오면 여기 지금 사천왕사 고등학교입니다. 사천왕사 고등학교를 딱 돌고 나가면 바로 옆에 있어요. 대로변에. 그러니까 거리가 이거 뭐 기껏해야 한 150m도 안 됩니다. 근데 이날 아침에 금강치일 사장, 37대 사장이 하얀 소복을 입고 금강조 본사를 나섰습니다. 근데 이 9월 26일은 무슨 그 집안의 선산에 뭐 제사가 있는 날도 아니고 뭐 명절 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무슨 행사가 있는 때는 입을 수 있지만 또 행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런데 금강조 본사를 하얀 소복을 입고 나섰습니다. 그래서 이리로 걸어서 쭉 들어가는 겁니다. 걸어가가지고 뭐 바로 여기에 도착을 한 거죠. 불과 뭐 200m도 안 되는 바로 이제 금강조 집안의 선산입니다. 여기 요 부분과 여기 요 부분까지가 합쳐서 선산이고, 지금 서 있는 분은 금강조의 39대 사장님인 금강리웅 사장님, 공고토시다카 사장님이죠. 바로 이제 여기 요 자리에 이 금강치일 37대 사장이 무릎을 꿇고 앉아서 조상님 앞에 술을 한 잔 따른 다음에 제가 못나서 조상님께서 36대 1300여 년간 물려준 금강조라는 회사를 망하게 됐습니다. 종업원들은 다 나갔고 봉급을 주지 못하니까 다 나갔습니다. 나머지 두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도 나가라고 했더니 저희는 이 집에서 목수 생활을 대대로 해왔는데 봉급을 뭐 몇 년 안 받는다고 그래서 나갈 수 없습니다. 봉급을 못 받아도 좋으니까 그냥 여기 있게 해주십시오 해서 있게 됐습니다. 그렇지만 이 금강치일 사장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굉장히 괴로운 얘기가 되겠죠. 결국은 조상님한테 조상님이 물려주신 조상님들이 1300년 동안 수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 기업을 이끌어 오셨는데 제가 능력이 부족해서, 제가 너무 고지식해서, 금강치일 사장님은 37대는 일거리가 없으면 뭐 절의 주지스님이나 뭐 신사의 궁사나 아니면 뭐 개인 목조주택을 짓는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일거리를 달라고 사정을 하지 않는 좀 고지식한 사람이었대요. 그래서 남한테 아쉬운 소리를 못하는 사람이었답니다. 성격적으로. 그래서 이 사람은 결국은 앉아서 오는 일만 기다리다가 결국은 이제 자기하고 종업원 둘만 남게 됐는데 그 종업원 둘도 이제 봉급을 더 이상 줄 수가 없는데 이 사람들도 언제 나갈지 모르는 거고, 그러니까 조금 그 전쟁이라는 걸 감안해서 이 전쟁이라는 게 뭐 언젠간 끝나지 않겠어요? 그런데 그때를 좀 기다렸어야 되는데 하여튼 여기에서 조상님한테 술을 한 잔 따르고 난 다음에 조상님으로부터 물려받은 회사를 1300년 만에 망하게 했으니까 저는 죽음으로서 사죄합니다 라고 고하고 자기 품속에서 칼을 꺼냈다는 설도 있고 가위를 꺼냈다는 설도 있습니다. 그런데 대체로 지금 현재는 원래는 그 할복 자살했다고 알려져 있었는데 저도 그 대목을 여기 39대 사장님한테 물어봤습니다. 그때 그 죽을 때 쓴 도구가 칼이냐 와키사시냐, 일본 사무라이들이 큰 칼하고 작은 칼을 차고 다니죠. 작은 칼을 와키사시라고 합니다. 그 작은 칼이 와키사시냐 아니면 가위냐 하사미냐 그렇게 물어봤더니 지금 서 있는 39대 사장님은 자기는 그때 이 회사에 입사를 하기 훨씬 전이고 뭐 그때 자기 나이가 뭐 9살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 집안에 뭐 와본 일도 없어 잘 모르는데 우리 집사람은 바로 금강치일 사장님의 딸이다, 딸. 딸이기 때문에 알긴 아는데 그때 우리 집사람도 나이가 불과 뭐 한 대여섯 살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 그걸 잘 모른다. 그런데 우리 집사람이 들은 거에 따르면 집사람이 누나 두 사람이 있었는데 두 사람은 현장을 나중에 와서 목격을 했다고 했는데 가위로 자기 대동맥의 목을 찔러서 죽은 걸로 돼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참 비참한 얘기죠. 결국 이 사람은 거기서 현장에서 죽었는데 소복을 입고 죽었어요. 그러니까 이미 죽음을 각오하고 온 겁니다. 그래서 결국은 금강조 집안은 이제 금강조라는 회사는 여기서 망하게 됐죠. 망하게 됐는데 결국 고지식한 성격과 당시의 전쟁 상황이라는 이 전쟁 상황, 이 두 가지가 빚어낸 슬픈 역사의 한 페이지입니다. 결국은 이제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이제 이 금강 리용 사장, 39대 사장, 죽은 사람은 37대죠. 그럼 38대가 바로 이 죽은 자살한, 할복 자살한 사람의 이 마누라가 되는 겁니다. 그 마누라가 되는 부인이 되는 거고, 그 부인이 이 딸이 있었는데 이 사위를 이 사람을 받아버린 거죠. 그래서 이 사람이 결국은 이제 37대 자살한 금강치일, 38대 금강치일의 부인, 39대 금강리웅, 이렇게 지금 넘어오는 겁니다. 위기를. 그래서 금강조가 사실은 이 사람 39대 금강리웅 공고 토시타카의 시대에 와서 일어납니다. 이분은 굉장히 유능한 경영자였어요. 제가 이분하고 이분 얘기는 참 할 게 많은데, 왜냐면 이분하고 나하고 16일간 인터뷰를 했으니까요. 그래서 굉장히 유능한 분이고 또 한편으로는 엄청 부지런해요. 네, 제가 이제 이분하고 뭐 공사 현장도 막 가보고 그러는데, 이분 지금 뭐 그때 제가 만났을 때 나이가 73세였습니다. 네, 그런데 하루에 공사 현장을 10군데씩 돌더라고. 뭐 물론 운전기사가 있고 하긴 하더라도 보는 단수가 대단했습니다. 자, 현장에서 이제 다 그런 얘기 다 드릴 겁니다. 자, 오늘은 37대 금강치일 사장님의 죽음 편을 말씀드렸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